안녕하세요. 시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수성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황금동 칸타빌 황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사억보다 육십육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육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황금동 칸타빌 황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사억보다 육십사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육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황금동 칸타빌 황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사억보다 오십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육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황금동 칸타빌 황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사억보다 오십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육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우방범어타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이억보다 이십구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황금동 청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삼억보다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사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범어라운 프라이빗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팔팔억보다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만촌우방타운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칠억보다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만촌태왕리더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일억보다 이십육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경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오억보다 이십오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삼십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만촌삼정그린코아에듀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이억보다 이십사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만촌태왕리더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육억보다 이십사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담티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촌동 수성이 편한세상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일오억보다 이십삼 점 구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성동 사가 수성태영대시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팔억보다 이십삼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브라운스톤 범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영육억보다 이십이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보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육억보다 이십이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황금동 신천지하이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사억보다 이십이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성동 일가 오성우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팔억보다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유림 노르웨이숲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팔사억보다 이십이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브라운스톤 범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삼억보다 이십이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수성동 일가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사억보다 이십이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수성동 일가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사억보다 이십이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범어동 범어 에스티엑스 칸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일구억보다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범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일오억보다 이십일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산동 청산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삼억보다 이십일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산동 청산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삼억보다 이십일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어동 범어여구 방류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팔억보다 이십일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수성동 일가 태왕 아너스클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구억보다 이십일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매동 씨지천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일억보다 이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